안녕하세요, 민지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실친 이화경님께 드릴 <laughs> 선물 소개를 할 건데요. 제가 그때 실친한테 받은 선물 후기 올렸잖아요. 한 몇 주 전인가? 그 친구한테 줄 거예요. 그 친구가 이제 유튜브 활동을 시작했는데 1주, 2주 전에 유튜브 활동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이화경이라고 유튜브에 치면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제 신청방을 들어가시면 이화경님이 댓글 다신 게 있을 거예요. 거기에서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clears throat> 제 실친이어서 진짜 친한 실친이거든요. 네, 아무튼 제 지금 8년지기, 7년지기 정도 된 친구예요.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친했거든요. 네. 우선은 물품 소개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거는 제가 원래 니제님께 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사정이 있어서 니제님께 선물을 못 보내드릴 것 같아요. 제가 국다비님께도 지금 200 물품을 아직도 안 드려서 돈이 없어서 못 드렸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드려야 되고, 그래서 돈 때문에 니제님께 못 드리게 됐고요. 이거는 제가 전학을 왔다 그랬잖아요, 여기로. 근데 그 친구가 있는 지역으로 제가 겨울방학 때 가는데 그때 친구한테 직거래로 줄 거예요. 그때 직거래로. 그래서 이건 택배로 안 보낼 거예요. 우선은 파우치. 네, 이것만 준 게 아니고 이거 전부 다 친구한테 줄 선물은 <clears throat> 직거래로 한다는 뜻이에요. 우선은 파우치. 파우치 이건 다이소에서 산 거 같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는 떼고 사용하면 돼요. 안에는 핸드크림. 우선은 제 핸드크림은 요건데요. 친구한테 줄 건 요거예요. 제 핸드크림하고 이렇게 두 개가 세트였는데 제가 이거는 자주 안 써요. 근데 이거 냄새도 되게 좋거든요. 제가 한 세네 번, 두세 번밖에 안 썼어요. 이걸 되게 많이 썼거든요. 이거 냄새가 되게 좋아요. 이게 냄새가 되게 좋아요. 근데 저는 이것도 좋더라고요. 이건 애기 냄새 나요. 이건 냄새 되게 좋아요. 이것도. 그래서 친구랑 저랑 커플 하려고 친구한테 줄 거고요. 그리고 친구가 제가 토핑함을 주기로 했어요. 그리고 친구가 토핑함이 필요해요. 필요하다고? 네, 친구가 토핑함이 필요해요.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필요할까봐 제가 이렇게 토핑함을 줬고요. 이거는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산 10칸짜리 토핑함이고요. 핑크색이에요. 제가 쓰던 거긴 한데 거의 안 써가지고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건데요. 우선 두께샷. 제가 빨리빨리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아까 한번 찍었는데 19분이 <laughs> 나와버린 거예요. 얼마 찍은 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빨리빨리 찍으려고요. 네, 잡담은 이제 안 할게요. 우선 속샷. 꺼내기 샷을 할게요. 우르르 샷 할 수 있는데 여기에 지금 편지가 들어있어서 꺼내기 샷. 여기는 빈 샷이고요. 이거는 편지들입니다. 보여드릴 순 없고요. 2장이에요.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편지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추석 때 거기 가족이 계셔가지고 가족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거기로 갔었어요. 친구 있는 지역에. 제가 그쪽에서 전화 걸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친구하고 놀 때 이 친구가 저한테 이거 헤어롤을 맡겨놨었는데 제가 모르고 안 주고 와버린 거예요. 그리고 다시 돌려주려고 하고요. <clears throat> 견출지 요만한 거 10장 정도. 그리고 공병 2개. 원래 생모래 통이었는데 제가 생모래를 여기로 옮겼잖아요. 여기에. 그래서 공병 2개. 그리고 유산지컵 2개. 저도 유산지컵이 별로 없어가지고 친구한테 제가 거의 다 줘버려가지고 다른 분들하고 교환할 때도 그렇고 그래서 저도 많이 2장밖에 못 드렸어요. 그리고 핀셋. 핀셋은 제가 필요할까봐 줬는데요. 친구가 핀셋이 이런 핀셋이 아니라 좀 다른 핀셋이에요. 그래서 제가 핀셋을 줬습니다. 필요할까봐. 핀셋. 이걸 갖고 싶다고 했어요. 제가 이렇게 3개 중에 뭐 갖고 싶냐고 톡으로 물어봤는데 제가 원래 핀셋 주기로 했었는데 기억을 생각을 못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기억했는데 3개 중에 이걸 갖고 싶다 그래서 이렇게 고운 핀셋을 줬습니다. 그리고 엑소 스티커를 줬습니다. 이거 안에는 잠깐만요.
죄송해요. 안에는 여기는 시우민이고요. 뒤에가 스티커 잘라놓은 게 좀 많이 있는데 우선 오늘샷 이렇게 이거는 꺼낼 순 없어요. 우선은 첸 요만한 거. 제가 원래 엑소 중에 첸을 제일 좋아했었어요. 옛날에 엑소 좋아했을 때. 근데 지금은 안 좋아해서 엑소를 지금은 바나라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거는 이 작은 스티커. 이건 스티커예요. 뒤에가 이렇게 노란 면은 스티커고요. 이런 식으로 하얀 면은 사진이에요. <clears throat> 이렇게 이게 루한. 어머나. 그리고 이건 엑소M. 이거는 크리스 나가고 나서 찍은 사진인가봐요. 원래 크리스가 있었는데 여기 잘라져서 있더라고요. 샀는데 제가 자른 게 아니에요. 이것도 그렇게 나오고. 엑소M, 엑소K, 엑소K. 그리고 이렇게 개인별 사진, 디오나 시우민은, 근데 디오가 제일 많을 거예요. 디오 스티커가 되게 많아서. 네, 이렇게 있습니다. 어머나, 잘 안 들어가요. 제가 글씨를 되게 못 써서 글씨 진짜 못 써요, 저. 진짜 완전 필기체 같아요. 완전 날려 쓰는 그런 글씨. 못 써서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여기에 원래 제가 다 담으려고 그랬어요. 이런 것도. 근데 여기 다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다이소에서 파는 포장지, 땡땡이 포장지로 한 거예요. 이렇게 여기 깔아놓은 거랑 똑같은 건데, 이거 제 랩핑지가 없어가지고 일부러 이렇게 접었어요. 제가 원래 띠봉투로 접으려고 그랬는데 이게 좀 띠봉투는 많이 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우선 두께샷, 이렇게 속샷, 꺼내기샷. 우선은 이거는 산적꼬지하고 음표 스틱 한 개 있고요. 산적꼬지는 요 정도 넣어주시지. 대충 양은 보이시죠?
그리고 다음은 메모지하고 도일리페이퍼인데요. 도일리페이퍼는 장식이나 DP 같은 거 할 때 쓰라고 줬고요. 그리고 뭐 택배나 그런 거 보낼 때 이렇게 저도 마지막에 지금 여기다가 이걸 붙여가지고 도무송 붙이려고 하거든요. 도무송이 아니고 아무튼 모양 같은 거 붙이려고 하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 할 때 사용하려고 도일리 페이퍼 이 정도 줬고요. 몇 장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이렇게 보면 되게 적어 보이는데 이렇게 겹쳐 있잖아요. 도일리 페이퍼는 이런 식으로 겹쳐 있는 게 많아서 이게 되게 아마 많을 거예요. 있고요. 이거는 이렇게 생긴 제가 자주 쓴 원숭이 메모지, 얘는 이렇게 생긴 작은 메모지 두 종류가 있고요. 얘는 코리라쿠마처럼 생긴 메모지. 이렇게 메모지하고 도일리 페이퍼 두 팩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메모지 지퍼백, 아, 메모지를 지퍼백. 지퍼백은 초미니 지퍼백 5장. 이렇게 이런 메모, 이런, 아, 자꾸 메모지라고 그러지? 핑크색 하트 지퍼백 3장. 이거 핑크색, 그리고 얘는 갈색 하트 메모지 2장, 그래서 5장이고요. 얘는 체크무늬 이렇게 길쭉한 지퍼백 3장입니다. 저 말을 이렇게 더듬지? 요즘에 막 말이 막 꼬여요. 말이 이상해요. 이게 안 들어간다. 있고요. 이게 지금 잘 안 들어가서. 네, 그리고 점토 세트는 2개밖에 안 되는데 우선 천사점토, 제가 천사점토를 원래 넣어놨었거든요. 근데 이게 좀 막 시간 지나다 보니까 막 이상한 냄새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거기 친구 있는 지역 가기 전 1일 전 정도? 1일 전이나 몇 시간 전에 넣으려고 하고요. 천사점토는 여기 꽉 채울 거예요. 그리고 아이클레이는 파란색, 이거 윤프로님이 주신 건데 제가 쓰고 그렇게 많이 사용하진 않을 것 같아서 좀 넣어줬어요. 아이클레이는 소량 넣어줬고요. 네, 이렇게 그리고 액체류하고 파우더. 우선은 제가 샐러드 파우더는 별로 없어서 못 넣었고요. 얘는 스노우 파우더는 더 넣어야 되는데 여기 좀 있긴 한데 더 넣어야 되는데 샐러드 파우더는 저 이거밖에 없어요 지금. 스노우 파우더는 더 넣어야 되는데 지금 더 못 넣었었어요. 죄송해요. 예, 지금 더 넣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네, 이렇게 스노우가 있고요. 이렇게 안 넣은 것 같지? 이건 달아줬는데 이 넣은 것 같지가 않아요. 어머 어머 어머. 벌써 13분이다. 빨리빨리 찍어야겠다. 스노우가 있고요. 그리고 얘는 목공풀이고요. 물풀이에요. 우드락본드 넣었었는데 그게 자꾸 굳어가지고 없어지는 것처럼 나와가지고 못 넣었어요. 그리고 얘는 접시고요. 접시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우선 레진 접시, 이렇게 생긴 일자 접시 투명 하나, 흰색 접시 2개, 이런 연두색 천점 접시 1개, 칼점 그릇 2개, 천점 접시 2개, 작은 천점 접시 1개 있어요. 토핑은 실칭 열어보면 될 것 같아요. 스틱들은 많이 못 넣었는데 이렇게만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지금 시간상 때문에 시간상으로 못 넣을 것 같아서. 접시에 공기가 들어갔어. 네, 이렇게 실친 이화경님께 드릴 선물 소개였고요. 소소하지만 이쁘게 써줬으면 좋겠네요. 네, 이렇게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이!